이 문제는 조합을 이용한 악수의 횟수에 대한 문제, 그리고 깃발을 뽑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n명이 모여서 악수를 했는데 악수의 횟수가 55가지가 되었다는 것이죠. 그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A와 B가 악수를 한 것과 B와 A가 악수를 한 것이 서로 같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순열이 아니라 조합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n명이 모였는데 우리가 악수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 명만 뽑으면 되겠죠. 그죠? A, B 두 명만 뽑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NC2가 현재 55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계산하게 되면 이것은 NP2 나누기 2팩이 되는 거니까 n의 n-1분의 2가 55가 되어서 n의 n-1이 110이 되고요. 110이라고 하는 것은 11 곱하기 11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n이 11이 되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를 <laughs> 보게 되면 빨간색 깃발 두 개를 포함해서 서로 다른 n개 깃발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은 빨간색 깃발 두 개를 포함해서 네 개를 뽑는 거니까요. 빨간색 깃발 레드라고 했습니다. 레드 깃발 두 개가 있습니다. 이것을 미리 두 개를 뽑아 놓으면 되겠죠. 그러면 나머지 이제 n개 중에서 몇 개를 더 뽑으면 되느냐? 이미 두 개를 뽑았기 때문에 n개 중에서 이제는 우리가 두 개만 더 뽑으면 되겠죠. 이것이 현재 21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것을 또 계산하게 되면 np2분의 2팩이 되는 거니까 n의 n-1에 2팩은 2가 되겠죠. 이것이 21. 그래서 n의 n-1이 42가 되어서 7 곱하기 6이 42가 되는 거니까 우리가 n은 7이 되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빨간 깃발 두 개를 미리 뽑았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4개 중 4개를 뽑는 것이 아니라 두 개만 더 뽑으면 된다는 거, 이것만 잘 기억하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.